자, 다음에 옆으로 걷기인데요. 옆으로 걸을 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살짝 굽히고 있는 상태에서는 항상 멈춤. 이 상태에서 만약에 넘어진다든지 회전되는 힘이 가해지면 앞에서 말씀드린 십자인대라든지 연골이 다칠 수 있습니다. 항상 무릎이 굽히고 멈춤할 때는 딱 멈추고 몇 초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양다리 이렇게 다 뗄 필요는 없고 약간 붙인 상태에서 내측 대퇴사두근에 힘이 가는 것을 느끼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나 차에서 타고 내릴 때 몸이 회전되면서 어르신들이 십자인대라든지 연골이라든지 다친 경우가 많은데요. 항상 옆으로 갈 때도 무릎이 회전되지 않게 연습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점프하기인데요. 지금부터는 어, 스포츠 활동을 어느 정도 한다라는 이런 어, 생각이 있으신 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점프를 하고 멈출 때는 역시나 내측 대퇴사두근으로 멈춘다. 이 부분이 충격을 흡수한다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되고요. 특히나 여자분들은 그 골반이 크기 때문에 자꾸 이 무릎이 내측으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. 여자분들은 특히나 무릎을 약간 벌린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무릎이 일자가 되고 무릎이 이렇게 다치지 않겠습니다. 그게 어느 정도 숙달되면 한 다리도 할 수 있는데요. 지금부터는 다른 운동과 같이 병행하고 준비 운동, 스트레칭도 충분히 하고 하셔야 되겠습니다. 한 다리 할 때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일자가 되고 멈출 때는 내측 대퇴사두근이 이렇게 수축하는 것을 느끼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. 무릎이 흔들리지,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보면서 만약에 너무 흔들린다면 한 다리로 하지 말고 양다리로 충분하게 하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 방향으로 한 다리 뛰기를 하는데요. 뭐 다친 다리로도 하고 안 다친 다리로도 하고 번갈아 가면서 하게 되고, 이 운동을 충분하게 수행할 수 있으면 어, 스포츠 활동으로 복귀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
방금 보여주신 여러 가지 운동상의 주의할 점을 설명하시면서 대퇴사두근에 힘이 들어갔을 때 약간 굽힌 자세에서는 절대 상체의 어떤 뒤틀림은 조심해야 된다, 하지 말아야 된다는 설명도 덧붙여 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런 공통점이 있을까요?
맞습니다. 제일 처음에 십자인대가 다쳤, 다칠 때 예를 들면 이 상태에서 몸을 회전하면서 넘어질 때, 이때 십자인대가 다치고 또 십자인대가 좀 약하신 분들은 연골이 다치게 됩니다.
음.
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꼬이면 안 되는구나, 이런 상황을 계속 시뮬레이션 하면서 내측 대퇴사근을 강화시켜 주는 것이 이 운동의 핵심이 되겠습니다.